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기독교의 대축일인 부활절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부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부활의 의미 또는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한 적은 별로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는 하나 막연하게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감격을 경험한 사람은 차고 넘치는데 부활에 대한 벅찬 감동을 경험한 사람은 왜 드물까요? 그만큼 부활이라는 주제가 외면받았다는 증거입니다. 부활주일이면 연합해서 여러 행사나 교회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지만 연례적인 행사에 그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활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니 감동과 확신은 없고 삶은 달걀 나눠 먹는 정도의 수준에 멈춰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가 없고 따라서 기독교 신앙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와 십자가는 부활을 거치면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즉 메시아라는 사실이 보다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궁극적으로는 부활이 없으면 내세에 대한 믿음과 희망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궁극적 생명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보낸 편지와 인편으로 받은 보고에 답하는 교정의 서신입니다. 다양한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는 죽은 자는 부활하지 않는다는 견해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는 그리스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당시 유행하던 헬라 사상에는 죽은 자의 부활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헬라 신자들이 부활에 대해 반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포함하여 매우 다양하고 많은 사람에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다는 증거와 이 복음이 바로 고린도 교인들이 받은 것이라는 사실을 전하며 재확증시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바울은 맨 처음으로 돌아갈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울의 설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상기시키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들이 처음 받은 복음은 그들의 믿음의 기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 복음을 다시 깨우치려 합니다. 그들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단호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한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고 굳게 지킬 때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가 전한 복음은 그도 전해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여기서 성경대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기록된 말씀의 성취에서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계획되고 결정된 것임을 의미하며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의 완성을 이룬 신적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하나님의 영원한 뜻의 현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밖에서 역사성을 의심하는 사건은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인가 아니면 제자들의 환각인가? 실제적인 사건인가 아니면 제자들이 만들어낸 허황된 이야기인가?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이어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교회의 출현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초기 교회의 출현과 확산은 어떠한 사건의 결과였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와 그리스 로마의 문화적 정황을 볼 때 교회의 출현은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초기 교회의 출현에는 강력한 충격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제자들은 열정적으로 그를 따랐고 그분을 메시아로 인식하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제자들은 모두 달아나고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은 제자들이 따랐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흔들렸습니다. 삶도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낙담하고 무기력했고 어떤 기대도 아무런 희망도 없었습니다. 두렵고 불안해서 유대인들을 피해 몸을 숨겼습니다. 상심과 좌절을 넘어 정체성마저 상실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만에 그들에게 반전이 일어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두려워 방문을 걸어 잠그고 숨었던 그들이 이제 담대하게 많은 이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제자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그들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초기 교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면서 죽었던 것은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 여부는 누구보다 제자들이 잘 압니다. 만약 부활이 사실이 아닌 그들이 거짓으로 지어낸 것이라면 목숨까지 희생하며 거짓 증언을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베드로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께서 체포되어 신문받을 때 그의 면전에서 저주하고 부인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죽은 선생을 위해 목숨을 버리면서 부활을 증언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죽은 선생에 대한 예의라고 하더라도 목숨을 버리진 않습니다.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그는 부활을 증거하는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자랑할 것도 많은 사람이 왜 모든 것을 스스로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복음 전하는 일에 매진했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부활은 역사적이면서 동시에 역사를 뛰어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일어났지만 동시에 역사를 넘어서는 종교적인 의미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3절의 성경대로라는 표현이 이에 해당합니다. 부활 경험과 신앙이 먼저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십자가와 부활이 예언된 것임에 틀림없다는 확신이 생겼고 그러고 나서 기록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바울의 전함과 받은 복음 안에는 역사적 진술의 증언과 역사적으로 포착하지 못하는 초월적인 진실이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입니다.